자, 안녕하세요. 개인 운빨 디펜스 가볼게요. 초반에 유닛을 한 두 번 정도만 뽑고요. 뭐야 이거, 슈퍼히드라, 일반 히드라, 라군이. 일단 히드라 업그레이드를 줍니다. 02업까지 줄게요. 02업까지. 왜냐면은 드라군 같은 경우는 슈퍼가 없기 때문에 히드라 쪽에다 02업 주면서 그 다음에 유닛을 한번 뽑아볼게요. 슈퍼, 오, 좋아요. 일단 아주 좋고요. 다른데 한번 볼게요. 마린 3마리, 슈퍼 드라군 1마리, 슈퍼 히드라 1마리, 슈퍼 드라군 2마리. 연두님은 슈퍼 드라군 2마리, 일반 히드라 1마리. 주황님은 슈퍼 마린 1마리, 나머지는 일반 유닛들. 갈색님은 슈퍼 마린, 슈퍼 히드라 1마리씩 받으셨네요. 그러면서 유닛을 저는 뽑아보면서 일반 드라군 잘 뜨네. 적당히 떠야 되는데 일반 드라군. 됐어. 드라군. 슈퍼히드라 좋구요. 나이스. 슈퍼히드라 3마리네. 위쪽으로 못 올라가나? 붙어서. 그렇지. 오, 히드라. 히드라 잘 나오고 있어요. 일단 업그레이드를 좀 하겠습니다. 히드라 쪽에다 업그레이드를 주면서 봐야 될 것 같아. 유닛을. 슈퍼히드라 많이 나와준 덕분에 앞으로 슈퍼히드라 한 10마리만 나오면은 클리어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근데 라군이도 업그레이드 하나 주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04업. 라군이도 1업 해야 되겠다. 마린도 1업하고. 1업 정도는 해야죠. 공격력이 플러스 5가 되는 건데. 일단 유닛들은 굉장히 잘 잡고 있죠? 이게 바로 슈퍼히드라의 파워입니다. 업그레이드도 뭐 물론 어느 정도 잘 해놔서 잘 잡고 있는 거긴 하겠지만, 05업 풀업을 진작에 해버릴까 그냥. 라인 되게 잘 잡네요 진짜. 빨강님 같은 경우는 dragoon이 굉장히 많은데 03업 또 dragoon 떴어요. 슈퍼히드라, 히드라는 01업, 마린은 02업, 54원 미네랄. 일단은 업그레이드만 할게요. 업글만 해보고 그 다음에 유닛을 계속 뽑아보겠습니다. 유닛이 좀 부족해가지고 라인을 못 버티는 거 아닌가 걱정되긴 하네요. 유닛을 이제 뽑아야 되나? 어쩌지? 1업만 더 할까요? 1업만? 아, 고민 많이 되네. 유닛 뽑아야 되겠다. 잠시 유닛 좀 뽑을게요. 라인 불안해진다. 유닛 없으니까. 아무리 업그레이드가 히드라가 좋다고 해도 유닛이 필요해. 오, 히드라 좋아요. 달라붙어. 아, dragoon은 안 좋아. 오, 히드라. 이왕이면은 슈퍼 히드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마린 말고. Dragoon보단 낫지 그래도 마린이. 마린 또 떴네요. 히드라. 제발 슈퍼. 아, 일반 히드라네. 일반 히드라. 아, 근데 일반 히드라도 마린이나 뭐 dragoon만 아니면 괜찮죠. 네. Dragoon. 연두 이 사람이 좀 뭔가 좋은 게 많이 뜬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닌가? 빨강이 더 많이 떴나? 슈퍼 dragoon 되게 많은 것 같아. 와, 슈퍼 dragoon 되게 많다.
일반 마린. 히드라. 업글 좀 하고 싶은데 스커지를 잘 못 잡는 것 같아요 지금. 유닛 뽑자. 히드라 좋아요. 히드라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풀업 할까? 히드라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근데 스커지를 잘 못 잡는다. 업글 좀 하자.
Not enough minerals.
63미네랄? 미네랄 너무 많이 드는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72미네랄. 슈퍼히드라가 초반에 좀 잘 나오는 것 같더니만 <laughs> 3마리 나오고 나서부터 한 마리도 안 나오네. 일반 히드라만 나오네요. 아쉽다. 슈퍼가 붙어있는 거는 공속이 거의 1.5에서 2배속 정도로 빠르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슈퍼를 뽑는 게 제일 좋은데 슈퍼가 잘 안 나온다. 슈퍼 실종됐어요. 마린이랑 드라군은 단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있어.
Not enough minerals.
히드라 08업. 히드라 full up한 다음에 한번 유닛만 계속 뽑아볼게요. 다른 애들만 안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슈퍼 히드라 딱 지금이 3마리니까 7마리 정도만 나와줬으면 좋겠다. 딱 7마리만. 많이 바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7마리면 적당한데. 아, 근데 히드라가 업그레이드가 08업이 돼 있으니까 이거 쉽게 잡네. 되게 무난하게 잡네요. 81미네랄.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거 다음이 90미네랄인가? 아, 맞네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잘 잡는다. 이분은 dragoon 쪽에다 업그레이드를 많이 주셨네요. 슈퍼 dragoon 좀 많다 보니까 dragoon에 업그레이드를 많이 주셨어요.
Not enough minerals.
프로까지 가자.
Not enough miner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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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라운드는 15라운드고요. 이제 운빨에 모든 거를 맡길 수밖에 없어. 마지막 full up 누르고 99미네랄.
Not enough minerals.
힘내 히드라들아. 힘내서 잡아. 시간 안에만 어떻게든 정리를 잘 해놓으면은 다음 판도 좀 무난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시간 안에만 좀 잡아줬으면 좋겠네요. 시간 금방 떨어진다. 세 마리만. 아, 나왔네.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Not enough minerals.
업글도 바로바로 해야 돼요.
Not enough minerals.
돈 쌓이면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9마리만 더 잡읍시다. 8마리, 6마리, 3마리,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1원! 됐다. 오케이. full up 찍었어. 이제 유닛만 뽑아볼게요. 슈퍼히드라가 진짜 많이 나와주면은 정말 좋겠는데 과연 나와줄까? 아! 아야, 너 나오면 안돼. 라구나. 눈치 없이 나오면 안 된다니까? 아, 마린. 아, 너가 나오면 어떡하냐, 마린아. <laughs> 너가 나올 때가 아니야. 어? 그러지마. 유닛만 계속 뽑을게요. 올인 갑니다, 유닛. 히드라. 그렇지. 일단은 슈퍼히드라 아니더라도, 예, 일반 히드라라도 떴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히드라만. 아, 시간 안에 잡아야 되는데. 마린. 빨리 빨리 녹여. 3초 남았어. Overlord?
오케이, 히드라 좋아. 여기선 진짜 운빨이 필요해. 오, 좋아. 슈퍼 히드라. Nice. 완전 nice. 드디어 슈퍼 히드라 떴네. 슈퍼 히드라 한 번 더? 보통 여기서 한 번 더 떠주는 경우도 있는데 바로바로. 오, 좋아. 히드라. 슈퍼는 아니지만 좋아요. 아, 안 좋아요. 힘 쫙 빠지네, dragoon 뜨니까. 015. 아, dragoon full up 하셨네요. 그러면서 이제 유닛만 계속 뽑아주시고 계시는 것 같고요. 저도 유닛. 오, 히드라, 슈퍼 히드라 좋아요. Nice shot. 근데 이 히드라 위치를 요쪽에다가 갖다 놓으면은 사거리가 닿긴 닿는데 여기다 갖다 놓는 게 괜찮. 오, 히드라 또 떴어. 와, nice. 운빨 대박. 히드라, 히드라. 오, 좋아, 좋아. 오, 이거 설마 clear? 잠깐만, 여기다 배치를 시켜놓자. 아니, 아니야. 내려와봐. 슈퍼를 아래쪽에다가 뭐 가까운 데다가 해놓고 맞춰 세우기. 유닛 바로바로 뽑기. 오! 야, 히드라 대박이다. 히드라 full up했는데 히드라 엄청 나오네. 완전 대박. 초대박. 힘 빠진다, 라구나. 히드라. 아, 힘 빠진다니까, 라구나. 그만 나옵시다. Dragoon 여기다 배치시켜놔야지. 그래야 좀 더 잘 때리니까. Dragoon 엄청 많네. 여기 dragoon full up했네. 아, dragoon 나오지 말라며. 자, 히드라만 나오기만을 바랄 수밖에 없어요. 좋아. 괜히 운빨 디펜스가 아니야. 맵 이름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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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히드라죠, 히드라.
Dragoon도 되게 많은데? 근데 유닛만 뽑을게요 그냥. 좋아. 슈퍼 좀 많이 줬으면 좋겠는데 슈퍼가 너무 부족하다. 5마리밖에 안 되네. Interceptor를 이걸로 녹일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슈퍼마린. Marine도 업글 좀 줄까요? 유닛 뽑는 게 맞는 건가? 그래도? 오, 히드라, 슈퍼 히드라 좋아. 오, 히드라 슈퍼? 오, 슈퍼 nice. 오, 슈퍼 좋아. 잠깐만, 일단 여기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나와봐. <clears throat> 슈퍼 좋아요. 히드라 되게 많네. 가능성이 좀 생기는 것 같은데, clear 가능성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마음 같아서는 marine 업그레이드 좀 주고 싶은데 그래도 유닛 뽑을게요. 욕심 안 부리고. 근데 marine 업그레이드 하는데 별로 비용은 별로 많이 안 들거든요. 아, dragoon 나오면 어떡하냐. 일단 여기다가 배치시켜 놓고 혹시 marine 나오면은 이거 빼가지고 여기다 marine 배치를 시켜 놓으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26라운드. 슈퍼마린 근데 한 마리밖에 없어요. 중요한 거는. 그리고 슈퍼드라곤은 단 한 마리도 없습니다. 아, 슈퍼마린 두 마리 됐네요. 여기다가 아! 안돼. 아, 안된다고. 망할 드라구나. 그만 나와라. 너 내려가. 좀 더 효율적으로 때리기 위해서. 사거리가 너무 짧잖아. 한 마리는 여기다 놓고. 제발 히드라, 슈퍼 히드라 좀만 더 줘. 아, dragoon 그만 좀 주면 안 돼요? dragoon이 너무 많이 주셨다 진짜. 설마? 아! 에이, 너무하시네 진짜. 이거 dragoon 업그레이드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솔직히? 아, dragoon 업그레이드 줘야 돼 이거. 아, 이거 진짜 안 줄 수가 없다. 인정하시죠 여러분? 이거는 진짜.
아닌가? 유닛 뽑아야 되나? 유닛 뽑을게요 그냥. 이거. 근데 dragoon 정말 많이 나왔다. 차라리 marine 나오지. 아, 진짜 marine 나오면 어떡하냐. 히드라 나왔어야지. Interceptor 다 녹일 수 있을까요? 여기도 dragoon 진짜 많네. 아, 무슨 dragoon 천지야. 다른 건 업글 별로 안 했네요. Marine. 오, interceptor 좀 많이 녹였는데. 아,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버틸 수 있나? 힘내. 아, mine 너무 안 터져. 아니, 무슨 보호막이 255야. 장난해? 히드라. 아, 너무 안 터지는데요, mine이? 못 깨겠는데? 다음이 마지막인데? 와, 이거 어떻게 깨? 너무 많아. 아, 이거 쌓인다. 유닛 쌓인다. 넘어간다. 안 돼! 아, 제발! 아, 안 되네. 아, 그래도 여태까지 했던 거 중에서는 가장 많이 온 것 같은데. 영상 찍는 건 두 번째거든요. 저번에는 제가 interceptor랑 mine 나오는 데서 터졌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interceptor는 다 정리했고 mine이랑 그리고 scarab 쪽에서 터졌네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인 거 맞죠? 수고하셨습니다.